AI 초강국 시대로 우리가 가야 합니다. 누구나 다 그러듯이 미래의 먹거리는 AI에서 시작되고 끝난다고 합니다. 그러나 AI 시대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습니다. 햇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두움 짙은 그런 그림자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성공하고 누군가는 또 실패할 텐데 AI 시대에도 우리나라가 또다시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이 극단적으로 갈라지면 저는 우리나라의 경제는 정의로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산업화 시대에도 그랬고 디지털로 전환되는 정보화 시대에도 그랬는데 그 마지막 정점에서 AI 시대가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극단적인 양극화로 나눠진다면 대한민국 경제는 선진국의 문턱에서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가슴이 따뜻한 후보 이재명과 함께 AI 시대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의 일자리도 지키고 이른바 디지털 격차라고 이야기하는 AI 양극화의 극단적인 격차도 줄이면서 국민 모두가 세계 초강국의 AI 시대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와 함께 내일 사전투표장에 나와주십시오. 이렇게 부탁드립니다.